오늘은 부산 2호선 수영역 17번 출구에서 일락동 방면 쪽으로 쭉 내려오다 보시면은 몬트리올 베이글이라고 하는 베이글 전문점에 왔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요, 기존에 본점이 망미동에 있었고요. 망미동에서 이미 베이글 집으로 유명한 곳이었다고 합니다. 일단은 카페가 전체적으로 통유리로 되어 있고요. 도로가에 한적하게 되어 있어서 마치 미국이나 유럽에 있는 그런 베이글 집 같은 느낌이었고요. 일단 안쪽에 들어갔더니 다양한 크림치즈가 있었고요. 베이글 집이긴 한데 이렇게 생크림처럼 크림치즈에 넣은 과일 베이글도 있었고요. 일반 베이커리처럼 다양한 종류의 베이글을 전시해 두어서 내가 먹고 싶은 베이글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다양한 종류의 베이글이 있었는데요. 저는 조금 인상 깊었던 게 쑥이랑 팥이 들어간 베이글이 있었는데 요거는 지금은 현재 단종됐다고 하고요. 그 외에도 쑥이 들어간 베이글, 그 다음에 그레인 베이글이라고 해서 깨가 많이 들어간 베이글, 그리고 올리브 롤 치즈 베이글 하고요. 조금 매운 거 좋아하시면은 할라피뇨에 크림치즈 들어간 베이글도 있고요. 그리고 호두랑 크랜베리가 같이 들어간 베이글이 있고요. 그리고 소금하고 프레첼 베이글이 있는데 이게 단짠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그 크림치즈를 해서 약간 꿀을 같이 넣어서 먹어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많이 유행하는 대파 소금 베이글이 있고요. 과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무화과 베이글도 괜찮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초코 베이글이라고 있어요. 정말 초콜릿을 가득 넣어서 검정색 베이글이었는데 이것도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령대에 따라서 다른데 팥 베이글이 있는데 이거 안에 떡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떡 모찌처럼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어서 베이글의 쫀득함과 떡 모찌의 쫀득함 식감이 같이 더해져서 훨씬 더 좋았던 것 같고요. 앙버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앙버터 베이글도 있었고요. 서양식 피자 좋아하시는 분들은 토마토 바질 베이글이 있어서 이런 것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단호박 크림치즈 베이글이 좋았었는데요. 일반 베이글하고 다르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베이글 안쪽에 샌드위치처럼 뭔가를 넣어주는 게 아니라 베이글을 구울 때 같이 넣어서 굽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베이글이 오븐에 구워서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안쪽은 쫀득쫀득한데 다양한 맛이 같이 들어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장이 통유리로 되어 있어서 친구들하고 같이 오셨을 때 이렇게 조금 뻥 뚫린 그런 느낌이 좋았던 것 같고요. 주차가 편해서 테이크아웃을 많이 해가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광안리 근교에 있는 몬트리올 베이글이라고 하는 베이글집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저는 다음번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